안녕하세요. 나다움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광명 오피스텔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광명 사거리역에서도 가까운 이천이십 년 사월에 입주한 지엠퍼스트 오피스텔입니다. 먼저 입구를 들어서게 되시면 보여지는 부가 참 이쁜데요. 주방을 지나오게 되시면 바로 거실이 보여지게 됩니다. 창문으로 보이는 거실부에 막힘이 없어 채광이 좋고 거실이 참 깔끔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주방과 룸의 경계에는 가족들이 함께 할 수 있는 식탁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이 일자로 되어 있어 주방을 사용하신 것 또한 넓고 편리할 것 같습니다. 식탁 뒤로는 작은 방 두 개가 나란히 붙어 있는데요. 작은 방의 공간 또한 영상에서 보시는 것보다 더 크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작은 방 맞은편에는 역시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부도 너무 이쁜데다 채광이 너무 잘 들어와서 포근한 안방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붙박이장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마지막으로 보실 것은 화장실인데요. 어, 화장실의 세면대와 그리고 해바라기 호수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바닥 타일과 인테리어가 너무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저희 나다움공인중개사에서는 광명 사거리역에 있는 오피스텔을 요번에 맡게 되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밑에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합니다.